하나님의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사도행전 십칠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 교독합니다. 십칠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들이 암비볼리와 아볼로니아로 다녀가 데살로니가에 이르니 거기 유대인의 회당이 있는지라. 뜻을 풀어 그리스도가 해를 받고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할 것을 증언하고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전하는 이 예수가 곧 그리스도라 하니, 그러나 유대인들은 시기하여 저자의 어떤 불량한 사람들을 데리고 떼를 지어 성을 소동하게 하여 야손의 집에 침입하여 그들을 백성에게 끌어내려고 찾았으나, 야손이 그들을 맞아 들였도다. 이 사람들이 다 가이사의 명을 거역하여 말하되 다른 임금 곧 예수라 하는 이가 있다 하더이다 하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야손과 그 나머지 사람들에게 보석금을 받고 놓아주니라. 아멘. 오늘 오후에는 데살로니가 전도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듣겠습니다. 먼저 하나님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후 예배도 주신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말씀 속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요구하시는지 잘 깨달을 수 있도록 전할 때도 들을 때도 성령님이 함께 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할렐루야 찬양대를 항상 지켜주시고 은혜 가운데 기쁨으로 찬양할 수 있도록 모든 일에 함께 하시고 항상 도와주시며 모든 일에서도 또한 지켜보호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오늘 본문 말씀은 <clears throat> 데살로니가 전도에 관한 말씀입니다. 사도 바울과 그의 선교팀이 마침내 데살로니가에 도착하였습니다. 이렇게 전도해서 세워진 데살로니가 교회는 데살로니가서에서 어떤 교회인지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일 장 팔 절에 보면 데살로니가 교회는 소문난 교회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말씀에 보면 주의 말씀이 너희에게로부터 마게도냐와 아가야에만 들릴 뿐 아니라 하나님을 향하는 너희 믿음의 소문이 각처에 퍼졌으므로 우리는 아무 말도 할 것이 없노라 하였습니다. 이 교회는 소문난 교회였습니다. 무엇으로 소문이 났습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소문이었습니다. 또 그 앞절 데살로니가 전서 일 장 칠 절을 보면 그러므로 너희가 마게도냐와 아가야에 있는 모든 믿는 자의 본이 되었느니라 말씀을 합니다. 그들의 믿음이 각처에 소문이 났을 뿐만 아니라 그들의 삶은 주변 모든 성도들의 모본이었습니다. 그만큼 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의 신앙은 질적으로 대단히 높은 수준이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먼저 데살로니가 교회가 세워진 비결이 무엇인가를 보겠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같이 아름다운 교회가 형성될 수 있었던 이유는 어디에 있을까요? 첫째로 그것은 무엇보다도 사도 바울 일행의 복음 전도를 위한 사명의식과 끊임없는 도전적인 수고를 통해서 이루어진 것이었습니다. 바울이 이 도시에 들어와서 어떻게 복음을 전했는지 그 배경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오늘 본문 십칠 장 육 절을 볼 필요가 있습니다. 발견하지 못함에 야손과 몇 형제들을 끌고 읍장들 앞에 가서 소리질러 이르되 천하를 어지럽게 하던 이 사람들이 여기도 이르매 하였습니다. 자, 이 말씀 속에 우리말 번역에는 천하를 어지럽게 하던 이 사람들이라 이렇게 되어 있는데, 영어 성경, 특히 알에스브이라고 하는 영어 성경을 보면 천하를 뒤집었던 사람들 이렇게 번역을 해놨습니다. 자, 이 그리스도인들이 가는 곳은 절대로 조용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들의 복음 증거 앞에 온 도시는 가만히 있지 못하고 몸살을 앓게 되었습니다. 그만큼 그리스도인들과 전도자들과 복음의 영향력이 한 도시를 강력하게 뒤흔들고 있었던 것입니다. 천하를 어지럽게 하던 이 사람들이 여기에도 도착했다. 자, 이런 강력한 영향력 속에서 탄생했던 교회가 바로 데살로니가 교회였습니다. 바울이 데살로니가 도시에 오랫동안 머물러 있었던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이 절을 보면 바울이 자기의 관례대로 그들에게로 들어가서 세 안식일에 성경을 가지고 강론하며 하였습니다. 세 안식일 삼 주 동안입니다. 한 달 미만의 기간을 머물렀습니다. 그 결과로 한 도시를 뒤집었을 뿐만 아니라 그 도시 안에 초대교회 가운데서 가장 모범적이고 아름다운 영향력 있는 교회를 탄생시켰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령에 사로잡히면 그 기간의 길이에 관계없이 이처럼 큰 역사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둘째로 분명한 복음이 증거되었습니다. 본문 이 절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바울이 어떤 모습의 사역을 했는지 알 수 있습니다. 바울이 자기의 관례대로 그들에게 들어가서 세 안식일에 성경을 가지고 강론하며 하였습니다. 바울이 이 짧은 기간 그곳에 들어가서 어떤 놀라운 프로그램을 개발하여서 진행을 한 것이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그는 세 안식일 동안에 오직 성령, 성경을 가지고 강론하였습니다. 그리고 바울의 메시지는 철저하게 성경에 근거하고 있었습니다. 오늘 아침에 가버나움에서 모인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도를 전했다. 그것은 로고스요 성경 말씀을 말하는 것이다 한 것과 하나도 차이가 없는 거예요. 그 다음에 삼 절을 보면 뜻을 풀어 그리스도가 해를 받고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할 것을 증언하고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전하는 이 예수가 곧 그리스도라 하니 하였습니다. 바울은 성경 강론을 하면서 예수님을 전파했습니다. 그처럼 우리가 어디에 가든지 예수님을 높이면 예수님도 우리를 높여 주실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증거자가 되려면 먼저 내가 예수님 때문에 이렇게 변했다는 간증거리가 있어야 합니다. 간증이 무엇입니까? 간증의 간자는 한자로 범할 간자입니다. 그래서 원래는 남의 범죄에 관련된 증인 이런 뜻인데 이것이 신앙의 용어로 들어와서 자신의 종교적 체험을 고백하고 하나님의 존재를 증명하는 일이다, 이런 뜻을 가지게 된 것입니다. 신앙의 간증은 내가 잘못, 내가 범한 잘못을 말하고 예수님을 만난 후에 어떻게 그 삶이 변하게 되었는지를 증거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도 사도행전에 간증문이 두 번 나오잖아요. 어떻게 자기가 예수를 만나고 그전에는 어떻게 참, 아, 이 죄, 죄인 중에 괴수였는가를 이야기하고 예수님을 어떻게 만났고 그 후에 어떻게 변해서 어떻게 하나님 앞에 수고했는가, 이것을 간증으로 이야기, 요약해서 이야기하는 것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에게도 이런 간증이 있어야겠다는 거예요. 전도 폭발 여러분이 많이 들어보셨지만은 전도 폭발을 할 때 제일 먼저 이 간증문을 써야 돼요. 내게 이런 간증이 있어야 다른 사람에게 전도할 수 있다는 겁니다. 내가 그전에 어떤 삶을 살았는데 예수님을 만나고 믿음을 가진 다음에는 어떻게 변화되었고 그 후에 나의 삶 속에 하나님이 개입하셔서 어떻게 내가 복된 삶을 살고 있는가, 이것을 먼저 제일 먼저 이야기하는 것이 전도 폭발의 가장 주요한 핵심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바울이 예수님의 이런 증거자가 된 것은 바로 이 바울에게도 그와 같은 간증이 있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구원받기 전에 바울은 철저한 유대인, 유대교인이었습니다. 그러나 변화된 후에 그는 오직 예수님만 자랑하고 자신은 만물의 찌개같이 스스로 여겼습니다. 그래서 항상 예수님만 더 높이 드러나기를 바라는 사람으로 변했습니다. 그러므로 중요한 문제는 예수님을 만났느냐 못 만났느냐 하는 문제입니다. 예수님을 만나면 운명이 달라지고 세계관이 달라지고 가치관이 달라집니다. 우리 성도님들도 예수 믿고 삶이 달라지셨습니까? 하나님 말씀이 꿀맛처럼 들리고 말씀 듣는 것이 기다려지고 예배가 기다려집니까? 취미가 바뀌고 가치관이 바뀌었습니까? 우리에게는 그런 변화된 이야기들이 많아야 해요. 이제 우리의 자랑거리가 바뀌어야 합니다. 지식이나 돈이나 재능이나 학력이나 도덕성을 자랑하지 말고 예수님과 십자가를 자랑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의 삶의 영원한 목적은 예수님의 증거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 비전은 평생 마음속에 간직해야 될 비전입니다. 어려워도 증거자의 삶을 살고 축복을 받아도 증거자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바울은 이같이 증거하는 삶이었기에 그의 삶은 천하를 어지럽게 하고 움직이는 사람이 되었던 것입니다. 또한 이처럼 분명한 복음이 선포되고 이처럼 확실한 복음의 기초 위에 시작된 교회였기 때문에 데살로니가 교회는 그 짧은 기간 동안 그렇게 소문난 교회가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셋째로, 예수를 전하는 사람과 믿기로 한 사람들이 모두 자기의 안락함을 희생하였습니다. 바울의 강론을 통해서 데살로니가에도 많은 무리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유대인들이 시기하게 되었고 바울 일행을 잡겠다고 성 전체를 돌아다니면서 소동을 일으켰습니다. 그런 상황이 우리들에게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때에 의연함을 잃지 말고 흔들리지 말아야 합니다. 내가 흔들리지 않으면 주변의 모든 문제들이 잠잠하게 되는 것입니다. 특별히 바울 일행을 살펴주었던 야손 가족에게 어려움이 닥쳐왔습니다. 그러나 야손 가족은 기쁘게 그 어려움을 감당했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위해, 선한 일을 위해, 그리고 나의 도움이 필요한 사람을 위해 나의 안락함을 희생한다는 것은 본능적으로 우리가 원하지 않는 일입니다. 그러나 그 일은 얼마나 우리의 영혼에 기쁨과 보람을 주는지 모릅니다. 그 기쁨과 보람의 크기는 우리가 희생한 안락함보다 훨씬 더 크다는 사실입니다.
희생 없이는 예수를 증거하고 세상을 변화시킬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변하지 않으면 우리는 세상을 변화시키는 존재가 되기는 고사하고 한 사람도 변화시킬 수 없는 왜소한 존재가 될 것입니다. 그 결과 데살로니가의 확실한 변화가 있었습니다. 복음을 받았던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는 그 응답으로 분명하고 확실한 회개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일 장 구 절을 제가 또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들이 우리에 대하여 스스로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너희 가운데에 들어갔는지와 너희가 어떻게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살아계시고 참되신 하나님을 섬기는지와 하였습니다. 데살로니가 교인들은 복음을 받을 때 아, 참 설교가 좋다, 은혜가 된다, 이 정도로 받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들은 말씀의 응답으로서 실제 삶 속에서 우상을 버렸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전적으로 섬기지 않으면 그 자리에 우상이 자리를 잡게 돼요. 자기 만족을 위한 우상을 세우게 됩니다. 그러나 데살로니가 사람들은 살아계시고 참되신 하나님을 발견했을 때 하나님의 자리에 대신 앉혀놓았던 그 우상을 기꺼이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왔습니다. 이전 생활을 철저하게 버렸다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속에서 정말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이 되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회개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상을 버렸고 하나님께로 돌아와 사시고 참되신 하나님을 섬기는 삶을 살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그 결과 진지한 신앙생활이 나타났습니다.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는 형식적인 신앙생활이 아니라 정말로 진지한 신앙생활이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일 장 이 절로 삼 절에 보니까 우리가 너희 모두로 말미암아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도할 때에 너희를 기억함은 너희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끊임없이 기억함이니 하였습니다. 데살로니가 성도들의 신앙은, 그 신앙의 삶은 믿음의 역사, 사랑의 수고, 소망의 인내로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바울은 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생각할 때마다 감사하고 좋은 신앙의 모습들이 기억에 되살아나는 것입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일 장 팔 절에는 주의 말씀이 너희에게로부터 마게도냐와 아가야에만 들릴 뿐 아니라 하나님을 향하는 너희 믿음의 소문이 각처에 퍼졌으므로 우리는 아무 말도 할 것이 없노라. 이 말씀을 볼 때에 데살로니가 교회는 정말 사방에 소문난 교회라는 것도 알 수가 있습니다. 또 데살로니가 전서 일 장 칠 절에는 그러므로 너희가 마게도냐와 아가야에 있는 모든 믿는 자의 본이 되었느니라, 이렇게도 말씀을 했습니다. 그들의 믿음이 각처에 소문이 났을 뿐만 아니라 그들의 삶은 주변 모든 성도들의 모본이 된 것입니다. 그만큼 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의 신앙은 질적으로 대단히 높은 수준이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데살로니가 교회와 같이 아름다운 교회가 세워질 수 있었던 데에는 세 가지 이유를 찾을 수가 있습니다. 어디든지 함께 할 수 있고 고난도 함께 받을 수 있는 선교팀이 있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그와 같은 마음으로 함께 할 수 있어야 돼요. 어떤 분이 그런 말씀을 하더라고요. 열 명만 한 뜻으로 뭉치면 못할 것이 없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렇지 않겠어요? 예, 뭐 교회를 떠나서도 열 명만 뭉치면 뭐든지 할 수 있는 거예요. 한 교회 안에서 예, 열 명이 아니라 스무 명, 서른 명이 같은 마음을 가지고 같은 마음으로 기도하면서 같은 비전을 가지고 함께 협력해서 역사하면 우리 교회가 못할 것이 뭐가 있겠어요? 우리는 자꾸 대형교회, 대형교회 하는데요. 우리 교회가 어떤 교인들이 볼 땐 참 큰 교회다 이렇게 볼 수밖에 없는 그런 약한 교회들도 많다는 걸 아셔야 돼요. 우리 교회는 큰 교회예요. 백 명이 넘는 교회는요, 아, 큰 교회입니다. 같이 마음을 같이 해서 정말 어디든지 함께 할 수 있고 고난도 함께 받을 수 있는 그런, 그런 팀이 우리 교회가 되어야겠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오직 성경에 근거해서 예수 그리스도만을 전하는 것입니다. 다른 어떤 뭐, 어, 이 복을 이야기하고 또 어떤 예, 유익한 것을 이야기하고 예, 그렇게 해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오직 성경에 근거해서 예수 그리스도만을 전하고 받고 그것으로 만족하고 그를 위해서 나를 희생하고 내 모든 것을 바칠 수 있는 그런 신앙이 이들에게는 있었다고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그들이 전하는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성령의 기쁨으로 받아들이고 기꺼이 옛생활을 청산하며 자신을 변화시켰던 성도들이 있었습니다.
그런 예화가 있잖아요. 어떤 목사님이 교회에 이제 처음 부임을 해서 설교를 했는데 다들 은혜 받았다고 아멘 아멘 하고 좋아했는데 그 다음 주에 똑같은 설교를 하니까 잊어버리셨나? 왜 그럴까? 근데 세 번째 주에도 똑같이 설교하니까 결국은 목사님께 항의하고 어 이렇게 참 시끄러운 소리가 났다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목사님께 왜 그러셨냐고 그러니까 말씀한 것을 지키질 않으니까 계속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랬다는 이야기잖아요. 사실 목사가 자괴감에 빠질 때가 한두 번이 아니에요. 일 년 오십이 주, 또 오 년, 십 년, 이십 년을 설교해도 그 설교할 때마다 어떻게 하면 똑같은 설교를 안 하고 다른 설교로 다른 주제로 다양하게 성도들이 들을 수 있게 할까? 같은 설교하면 욕먹지 않겠어요? 그래서 다양한 방법으로 그 많은 세월을 다른 설교를 열심히 했는데 변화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왜 그런 일이 일어날까요? 그렇게 많은 말씀을 전했는데 변화되지 않고 바뀌지 않고 여전히 시기하고 여전히 질투하고 여전히 분쟁하고 여전히 미워하고 여전히 분란 일어나고 여전히 시끄러운 그런 교회의 모습. 기도하러 모여서 다른 사람 비, 비판하는 그런 이야기들만 주고받는 그런 기도회. 왜 그럴까요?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 전해지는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았습니다. 성령의 기쁨으로 받아들였습니다. 기꺼이 옛생활을 청산했고 자신들을 변화시켰던 그런 성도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소문난 교회가 될 수 있었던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는 온갖 자연재해와 전염병과 그리고 도덕적인 타락과 환, 황금 만능주의의 맘몬우상이 팽배해지고 있는 말세지마를 우리는 살고 있는 것입니다. 이때에 우리 성도들은 언제나 교회가 세워진 목적을 기억하고 이 일을 이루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하나님을 위해, 교회를 위해, 영혼 구원을 위해 기꺼이 자신의 편안함을 희생하는 대가를 치름으로써 하나님의 쓰임을 받는 우리 교회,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영향력이 있는 성도들이 되시고 소문난 교회가 되시고 천하는 아니더라도 우리 주변을 변화시키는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복음을 전해주시고 그 복음을 바르게 받아들였던 사람들은 놀랍게 변화되고 큰 영향력을 끼치는 하나님의 증거자들이 되었는데, 주여 오늘 우리 자신의 모습을 돌아보며 우리가 얼마나 하고 있는지, 얼마나 변화되었는지, 얼마나 소문이 나고 영향력을 끼치고 있는지 다시 한번 주여 저희들을 긍휼히 여겨 주시어서 아버지 하나님 진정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온전한 마음으로 성도 간에 서로 한 마음으로 협력해서 주의 사명을 감당하는 우리 익산중앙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결코 적은 인원도 아니요 가진 것이 없는 것도 아닌데 우리가 하나가 되고 희생하고 아버지 하나님 뭉쳐서 주의 뜻을 따라 한 가지로 사명을 감당함으로 더욱 큰 일을 행할 수 있는 우리 교회 되고 우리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잠깐 보내셔서 일생을 살다가 다시 주님 앞에 돌아가는 우리의 삶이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참으로 우리를 크게 사용하셔서 하나님을 위해 아버지 온전히 드려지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었다고 하는 이 보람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다시 한번 우리 교회에 힘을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함께 기도하며 주의 비전을 실행하고 이룰 수 있는 우리 교회가 되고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우리 성도님들이 하나가 되어서 서로 사랑하고 무엇이든지 한 마음으로 협력하는 아름다운 교회가 되어서 소문난 교회, 아버지 하나님 본이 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